안녕하세요. 육십 초로 정리하는 이슈입니다. 잉글랜드 프리미어리그 노팅엄 포레스트가 벨기에 국가대표 공격수 디보크 오리기를 임대 영입했다는 소식이 전해지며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지난 이 일 노팅엄은 공식 홈페이지를 통해 기적형 공격수 오리기를 에이씨 밀란으로부터 한 시즌 임대 영입했다고 발표했습니다. 오리기는 장신의 체력과 스피드까지 겸한 피니셔 유형의 공격수로 평가받고 있는데 과거 리버풀 시절 유에파 챔피언스리그 준결승전에서 바르셀로나를 상대로 멀티골을 넣으며 팀을 결승 진출로 이끈 바 있습니다. 리버풀과의 계약 만료를 앞두고 세리에이 에이씨 밀란으로 이적하여 선수 생활을 이어갔으나 경쟁자인 올리비에 지루에게 밀려 영향력을 보여주지 못했습니다. 때마침 노팅엄은 공격수들의 연이은 이적으로 전력 강화가 절실했는데 오리기가 포착되어 영입한 것으로 보입니다. 한편 다시 프리미어리그로 돌아온 오리기의 경기력이 부활할 수 있을지 귀추가 주목됩니다. 이상으로 기적형 공격수 디보크 오리기의 노팅엄 포레스트 임대 이적 소식 전해드렸습니다. 더 자세한 내용은 고정 댓글 링크를 통해 보실 수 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